안녕하세요. 조림도 오늘 리뷰할 신발은 나이키에서 나온 GT 퓨처입니다. 딱 봐도 느낌 오시죠? 예, 폼포짓 같은데 이 재질이 폼포짓하고 느낌이 좀 더 달라요. 얇고 르브론 23처럼 비닐봉투 같은 느낌은 아닌데 어쨌든 폼포짓보다는 좀 더 뻣뻣하고 얇습니다. 무게는 275 사이즈에 한 500g으로 나오는데 느낌은 한 400g 정도 느껴져요. 이렇게 생각보다 무겁지 않은 신발이라서 좀 놀랍습니다. 예. 무게가 어떻게 균등하게 이렇게 나눠졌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는 않았습니다. 아디다스에서 나온 그 탱크 신발도 하든이나 A 같은 신발보다 가볍게 느껴져요. 사이즈가 이게 좀 애매한데 lace loop가 여기 천이 아니잖아요, 이 재질이. 그래서 lace loop도 여기서부터 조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 발이 딱 맞지 않는 분들은 농구할 때 신기 좀 불안할 거예요. 이 안에서 발이 노니까. 보시다시피 이게 넓은 볼은 아닌데 이 toe box 위에 공간이 좀 남아요. 그래서 반 up 정도 하면 안전한데 근데 딱 맞는 핏을 좋아하신다면은 정 사이즈 가셔도 되는데 정 사이즈 가면 조금 좁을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애매한 핏이에요. 정 사이즈 하면은 볼이 좀 좁을 수 있지만 이 다른 데가 좀 맞을 수 있고 반 up 하면은 여기가 좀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. Lacing은 이 가운데 피하세요. 이 가운데까지 두면은 신발끈 묶기 불가능합니다. 이거는 로우 컷이에요. 이건 아무것도 아니니까 로우 컷이에요. 로우 컷 신발인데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이 헐레벌떡 거리는데 움직일 때 이게 예, 여기 쓸립니다. 쓸려서 이걸 오려버리시든가 아니면은 그냥 예, 직립보행만 하시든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데는 낑기는 부위 없이 패딩 같은 것도 잘 되겠고 의외로 좀 예, 보시다시피 통기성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. 미치게 덥진 않은데 신고 나면은 땀이 흥건히 젖어 있습니다. 예. Cushioning은 전장 줌에어에다가 전족부에 줌에어가 따로 됐어요. 보이시면은 이거 기억나시죠? KD13 그 느낌. 근데 KD13 여기 플레이트가 있었는데 이건 그냥 다 폼이고요. 전장 줌 strobel에 전족부 줌에어 달려있는 신발들, 조던 36, KD13 그런 신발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단단한 재질 같으면서도 힐은 그나마 좀 부드럽게 움직입니다. 여기 좀 꺾여 올라와 있는 것도 있고 부드러운 느낌입니다. 전체적으로 KD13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조던 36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? 그 중간입니다. KD13과 조던 36 중간. Outsole 패턴은 무식한데 좋아요. 무식하고 우직하고 좋습니다. 먼지 같은 거에 특별히 민감하지 않고 좋습니다. 제 구실하는 아주 원초적인 패턴입니다. outrigger가 없다고 보면 돼요. 여기 보면은 뭐가 있을 것 같죠? 근데 이게 둥그래요. 둥그래가지고 발목이 꺾입니다. 그래서 outrigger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베이스가 그렇게 넓지도 않은 편이어가지고 발목 접지름 문제는 있습니다. 뭐 지상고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신발 자체가 워낙에 뻣뻣하다 보니까 뻣뻣한데 outrigger가 없다. 그 단점이 있고, 인솔은 OrthoLite인데 좀 이렇게 압축, 흡착 그런 OrthoLite 느낌이어서 좀 더 단단한 OrthoLite 느낌이고 인솔 자체가 좀 무거워요. 이 전분 처리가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인솔 자체가 좀 단단해가지고 좀 안정감을 주면서도 그 전분 처리된 단단한 인솔보다는 좀 더 줌 에어가 잘 느껴집니다. 가격이 23만원 뭐 넘는 것 같은데 뭐 Foamposite 같은 신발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실루엣은 충분히 한번 뭐 그 정도 가격에 주고도 하나 집에 들여놓을 만한 것 같고요. 디자인은 정말 아름답고 근데 이게 3M 재질이잖아요. 얘는 3M 재질이어가지고 이거 끄면은 좀 더 잘 되나? 아, 안 돼, 모르겠다. 아무튼 전체적으로 이 약간 좀 묻어나요. 신다 보면은 여기 뭐 그 기스가 나거나 그럴 때 빛 반사되면서 이 기스 상처가 빛 반사될 때 상처가 아주 뚜렷하게 느껴집니다. 그러니까 그 상처 같은 걸 감안할 수 있으면 신으시고, 고이고이 모셔두려면은 뭐 조심해서 신으셔도 되고. 그래서 23만 원에 뭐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3M 재질이 좋은 신을만 하고, 플레이용으로는 아무래도 뭐 outrigger도 없고 줌 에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도 테이텀 4가 더 좋은 것 같아요.